네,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마스가 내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솔로인 분들은 뭘 하면서 지내야 될까요? 하지만 저는 정했습니다. BBQ 치킨을 시켜 먹기로. 그래서 today's topic, think as. 네, 내일 벌써 크리스마스가 이렇게 앞으로 다가왔네요. 솔로인 분들은 집에서 할 거 없이 교회를 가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혼자 영화를 보시면서 시간을 보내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겐 치느님이 있습니다. 잊지 말고 꼭 BBQ 치킨을 시켜 드시도록 하세요. 오늘은 문장 총 5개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먼저 2개는 슬로건, BBQ 치킨의 슬로건을 먼저 다루어 볼 텐데요. 그럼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슬로건입니다. 가맹점이 살아야 본사가 산다. 오, 되게 좋은 뜻이죠? 그러면 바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exist as long as sub-franchise exist 라고 저는 해석을 하였는데요. 여러분, exist가 두 번이나 들어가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겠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exist. 우리는 존재한다. 우리는 산다. 알겠죠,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 as long as, as long as 많이 배웠죠, 여러분? As long as 뭐뭐 있기만 하면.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사용이 될까요? 살아야, 있어야, 존재를 하여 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sub-franchise exist, sub-franchise exist. 여기서 sub-franchise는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가맹점이죠. franchise가 본사라고 표현할 수 있으면 sub, 그러면 가맹점이 됩니다. 그러면 풀 문장으로 해석을 해보면요. 가맹점이 살아야 본사가 산다. We exist as long as sub-franchise exist. 여기서 we를 꿀팁으로 franchise라고 바꿔도 되겠죠? Franchise exists as long as sub-franchise exists. 그러면 두 번째 문장입니다. 고객께서 원하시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되게 좋은 슬로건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BBQ는 서비스 정신이 투철한 기업 같은데요. 그러면 바로 문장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바로 문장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We will satisfy customers' needs. We will satisfy customers' needs. Needs, satisfy가 들어갔네요. 약간의 어순이 기본 형식과는 조금 달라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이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바로 해석 만나보시겠습니다.
We will, 우리는 할 것입니다. Satisfy, 만족시키겠습니다. 만족시키는. 그 다음 뭐죠? Customers' needs, customers' needs. 소비자들의 필요함이죠. 그러면 이 문장은 어떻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만족시킬 것입니다. 소비자들의 필요한 것을. We will satisfy customers' needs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세 번째 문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BBQ Chicken has 50,000 of sub-franchise in Korea. BBQ Chicken has 50,000 of sub-franchise in Korea. 50,000? 계산이 안 되시죠? 막 50,000 그게 뭘까 뭘까? 그렇습니다. 5만 개의 가맹점을 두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그러면 앞에부터 해석을 또 해볼까요? BBQ Chicken has, BBQ 치킨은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50,000 of sub-franchise, 5만 개의 가맹점을 두고 있습니다. 뒤에는 뭐죠? 그렇습니다. In Korea, in Korea, 코리아 안에, 한국 안에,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게 하여 full sentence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BBQ Chicken has 50,000 of sub-franchise in Korea. BBQ Chicken has 50,000 of sub-franchise in Korea. BBQ 치킨은 우리나라에 5만 개의 가맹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50,000 그러면 50만 개는 뭘까요? 500,000이죠. 그리고 5,000, 5,000개죠. 여러분, 이게 아마 매우 헷갈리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많이 발음을 해볼수록 숫자 같은 거는 좀 더 쉽게 다가오는 거는 꿀팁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번째 문장을 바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When we think of chicken, we usually think as junky food, but it's not anymore. When we think of chicken, we usually think as junky food, but it's not anymore. 문장이 되게 기네요. 쉼표도 찍혀 있고, but도 들어가 있고. 이것도 앞에서 해석을 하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When we think of chicken, 우리가 치킨을 생각할 때는, 그렇죠? 우리 많이 배웠죠. Think of이랑 when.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나오죠. We usually, we usually. 우리는 보통 think as, think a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As가 그런 표현이죠. 뭐뭐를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뒤에 junk food, junk food, junk food가 여러분 뭐죠?
그렇습니다. Junk food. 몸에 해로운 음식이라고 하죠. Junk food. 하지만 BBQ 치킨은 but it's not anymore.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When we think of chicken, we usually think as junk food, but it's not anymore. 우리가 치킨을 생각을 하면 보통 정크푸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 이상 그러지 않습니다. 네, BBQ 치킨은 그러지 않습니다. 항상 고급진 올리브유와 깨끗한 기름을 사용하여 아주 맛있는 치킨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1등이겠죠? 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문장 만나보시겠습니다. It is able to order chicken online. It is able to order chicken online. Able. Able. 가능하다. 그거죠? 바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t is able. 네, 가능합니다. 그것은 가능합니다. To order. 주문을 chicken online. 치킨을 온라인으로. 그렇게 해서 full sentence로 읽어보면 It is able to order chicken online. 온라인으로도 치킨 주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꿀팁 나갑니다. Able과 같이 쓸 수 있는 단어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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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네, 그렇습니다. Available이 있죠? Available. 가능하다. 이 또한 가능하다. Available의 반대 뜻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Unavailable, unavailable, un만 붙여주면 되죠. 이렇게 하여서 오늘의 다섯 가지 문장을 배워봤는데요. 이제는 활용, 외국인과 실제로 사용하는 표현 알림이 시간입니다. 치킨을 두고 대화하는 브라이언과 제인인데요. 바로 대화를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I want chicken for dinner, but I'm broke. Don't worry, I'll buy you BBQ chicken. Oh, thanks, Brian. I owe you one. Should I call BBQ chicken? No need. You can order chicken online. 엄청 순식간에 지나갔죠, 여러분? 와, 너무 순식간이었습니다. 문장이 짧지만 되게 좋은 표현들을 가지고 있으니 여러분 꼭 귀 기울여서 이번 활용 듣도록 하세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I want chicken for dinner, but I'm broke. I want chicken for dinner. 이거는 되게 문장이 쉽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치킨을 저녁에 먹고 싶지만 난 치킨을 원해. 먹고 싶지만 하지만 이 뒤에가 문제죠? I'm broke. I'm broke. 아, 내가 부러졌어.
라고 표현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I'm broke. 나는 무일푼이야. 무일푼이야. 하지만 I'm break는 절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I'm break는 난 진짜 부러졌다 라고 사용이 되기 때문에 I'm broke. 돈이 없어. 나는 무일푼이야. Full sentence로 가면요. I want chicken for dinner, but I'm broke. 치킨을 저녁에 먹고 싶지만 돈이 없어 라는 뜻이 되겠죠. 두 번째 문장입니다. Don't worry, I'll buy you BBQ chicken. Don't worry, I'll buy you BBQ chicken. Don't worry. 우리 모두 다 아는 표현이죠. 여기서는 it's okay, 뭐 it's so good, I get it, I have it, don't worry. 하지만 저는 don't worry가 가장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여 don't worry 넣었는데요. 신경 쓰지 마. I buy you BBQ chicken. 내가 너 BBQ 치킨 사줄게. 이렇게 하여서 제이가 브라이언한테 고맙다는 표현을 하죠. Oh, thanks, Brian. Thanks, Brian. I owe you one. I owe you one. I owe you one. 이게 조금 여러분들한테 어렵게 다가오시겠는데요. 아, 어렵지 않습니다. 난 너에게 빚을 졌어. I owe you 까지가 내가 너에게 빚을 졌어. One, 약간 첨가물 같은 느낌이죠. 아, 내가 이번에 너한테 빚을 졌네. 고맙다. 이런 표현입니다. I owe you one. 그래서 또 제이가 브라이언에게 물어보죠. Should I call BBQ chicken? Should I call BBQ chicken? 아, BBQ 치킨에 전화를 할까? 여기서 브라이언이 딱 멋있게 No need. You can order chicken online. 크, 멋있지 않습니까? No need. 필요 없어. 라는 뜻이 되겠죠? No need. No. 아니다. Need. 필요가. 아니다. 필요가. 필요가 아니다. 그렇게 하여 필요가 없어. 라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You can order chicken online. 치킨을 온라인으로도 주문이 가능해. 이렇게 하여서 오늘은 총 5문장, 활용 5문장과 문장 5문장 해서 총 10문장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복습, 복습, 복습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와도 절대로 쉬지 않는 잉글리쉬킹덤, 여러분들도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I'll be seeing you tomorrow. Goodbye.